재현 씨 일행은 점점 이상한 상황 속으로 빠져듭니다.
어, 예약이 안 됐다는데?
예약해놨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치시더니 이게 뭐예요?
아니 진짜라니까요. 야, 재현아, 내가 어제 전화하고 예약하고 네가 다 봤잖아. 어?
머리는 장식이야. 지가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
뭐라고?
아우 진짜 짜증나. 씨. 갑자기 끌려서 이게 무슨 꼴이야!
미나야. 재현이 유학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는 건데.
암튼 난 절대로 여관 같은 데선 안 잘 거니까 그렇게들 아세요.
아, 철우 씨 미안. 쟤 원래 안 그러는 앤데. 미나야! 미나야!
당황스러운 일은 이뿐이 아니었습니다.
아휴, 이게 뭐야. 여관보다 못한 민박집이라니.
야, 그럼 어쩌냐. 펜션 빈 데가 없다는데. 우리 하루만 여기서 자고 내일 찾아보자. 배고프다. 빨리 짐 풀자.
아씨 짜증나.
아, 자자. 밥 먹자, 밥 먹자 그래. 짐 풀어.
어? 분명히 챙겼는데 뭐가 쌀이랑 부식이 없어졌어.
뭐?
뭐?
미나야, 화 풀어. 쌀이랑 반찬 다시 사면 되잖아. 응?
야, 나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누구 때문에 기분 나빠서 그러는 거지.
참, 무슨 머리는 액세서리로 달고 다니나. 지가 쌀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도 몰라.
뭐라고요?
야, 야, 그만들 하고. 야, 화이들, 화이들, 화이들 하자. 어?
됐어요. 나 집에 갈 거니까 터미널까지 태워줘요.
아니, 남의 이별 커플 여행 끼어들어서 왜 이래 진짜 두 사람.
그러니까 더 망치기 전에 나 간다고.
야, 알았어요. 그럼 타요, 타. 일단 타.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황당한 일들의 연속. 친구들의 예상치 못한 다툼으로 재현 씨의 여행은 그렇게 결말을 맞이하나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막힌 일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자, 그 여자친구 쪽에 그 여자가 난 가겠다. 이제 난 이제 바로 가겠다. 그래서 가지 말아라. 그랬더니 아, 난 도저히 못 있겠다. 그래서 이제 바래다 주러 이제 속초 터미널까지만 바래다 달라고 자기 먼저 가겠다고. 그래서 이제 바래다 주러 이제 가는 길이었었어요, 그게.
미나 씨, 제가 터미널까지는 모셔다 드리는데 마음 바뀌면 언제든지 와요.
그럴 일 없거든요.
어지간히 해라 너도.
어? 뭐야?
이봐 젊은이, 나 좀 읍내까지 데려다 줘야겠어.
읍내요?
어, 우리 손자가 지금 배가 아파서 대굴대굴 굴리면 난리야. 나 좀 읍내에 있는 약국에 좀 다녀와야겠어.
제가 길을 잘 모르는데. 아, 일단 타세요.
고마워 젊은이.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진짜 씨.
아니, 그러니까 제가 운전을 하고 저 위, 길 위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니 바위가 갑자기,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핸들을 확.
아니 바위라죠? 무슨 바위요? 제가 방금 이 길로 왔는데 바위는커녕 돌멩이 하나 없었어요.
이봐 아저씨, 바위는 무슨 바위? 어? 바위가 길 중앙에 있으면 차들이 어떻게 다니겠어? 생각을 해봐.
사고 책임 면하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거짓말을 왜 합니까?
그런데 왜 부상자가 네 명이라 그랬죠? 세 명이구만.
아니죠. 저랑 여자 두 명이랑 할아버지. 맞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
안 계셔? 이상하다.
아유, 정신 좀 차리세요. 에? 우리가 봤을 때는 세 명뿐이었다니까. 세 명뿐.
그럴 리가요. 저희가 분명히 할아버지 읍내까지 모셔다 드리려고 했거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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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나더니 그냥 뭐 정신이 그냥 머리가 어디 다치셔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니, 우리가 당신들을 세 사람을 끌어냈다고 차에서. 할아버지는 없었어. 할아버지는. 아, 진짜.
그럴 리가 없다니까요. 분명히 중간에 할아버지가 태워달라 그래가지고 할아버지를 태웠었는데.
사라진 바위와 목격자들은 보지도 못했다는 할아버지의 정체. 재현 씨는 이 모든 미스테리를 묻어둔 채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유학을 연기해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냥 없는 거예요, 사람이. 그, 그, 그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이제 경찰은 우리를 의심하는 거예요. 어, 왜 세 명, 그냥 세 명이지, 뭐, 뭐 할아버지, 뭐, 제가 이제 나이가 어렸으니까 뭐, 뭐 서로의 잘못을 뭐 이렇게 떠넘기려고 하라, 뭐 경찰 생각은 뭐 이래가지고 뭐 그렇게 해서 하여튼 그냥 대수롭지 않게 아, 그냥 없어졌나 보다. 그냥 없어졌나 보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서를 꾸미는 과정에 이게 뭔가가 조금 이상하다. 할아버지도 없고 돌도 없고.
어, 그럼 내가 무슨 행위를 해서? 근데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제 여자친구랑 그 여자친구도 제가 돌을 보고 어 하고 이제 놀란 장면을 다 쓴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예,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도 같이 쓴 거죠.
그 여자친구분도 보셨?
음, 앞에 돌이 있어서 뭐 해갖고 옆에 운전자가 이제 남자친구 운전자가 비명을 지르고 뭐 뭐 했다 이제 막 이렇게 써놓은 거죠.
거 봐라. 부모가 반대하는 거 그렇게 고집 피우고 하더니 꼴 좋다.
이게 다 그 할아버지 때문에 그래.
뭐?
그 할아버지 처음에 길 물어볼 때부터 이상했었어. 에이씨, 태우는 게 아니었는데.
진짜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네 말이 사실이라면, 응? 귀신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감쪽같이 사라져?
귀, 귀신?
그 할아버지는 정말 귀신이었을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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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재현아, 저 좀 봐.
응?
これ高速道路が全部横になってるんですか。
어, 엄마, 여기 내가 가려있던데.
어?
진짜?
맞아.
이제 집에 있는데 뉴스에서 이제 고베 대지진이 났다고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는 곳이 고베 시내에 있는 Clark Language School이라는 학교였었어요. 맨 처음에 어학원인데. 근데 거기서 티비를 봤는데 이 소름이 돋는 게 고가가 이 고베 그 고속도로나 고가 이게 다 막 무너져 있는데 거기에 하얀색 간판으로 그 건물이 완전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근데 그 간판에 Clark Language School이 거기에 딱 간판이 거기서 그게 이렇게 티비에 보이더라니까요, 그게. 근데 그 language school 안에 원래 모든 기숙사나 한 건물 안에 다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잠을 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죽었어요. 그때 당시에.
내가 말했었지. 작은 화로서 큰 재앙을 막아준다고. 너한테 작은 화를 입혀서 큰 재앙을 막아주신 거야.
그렇다면
설마.
유학을 앞두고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이 모두 재현 씨의 목숨을 살리기 위한 조상님의 보살핌이었다는 뜻일까요? 직접 할아버지의 모습을 한 채 나타나서 말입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조상님. 우리 아들 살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쨌든 조상님 보호해주시니까 넌 이제 아무거나 해도 되겠다.
그럼. <laughs>
조상님의 보살핌으로 목숨을 건지게 됐다고 여긴 재현 씨. 그날 이후 재현 씨에게는 작은 변화 하나가 생겼다는데요.
어? 야야야, 야야. 아이, 야, 이거 왜 이래? 내가 낸다니까.
야, 또 네가 내려고? 아유, 됐어 임마.
아니, 안 돼, 안 돼. 이건 말이야, 내 자신과 조상님이 한 약속이란 말이야.
<laughs> 뭐라고?
이렇게라도 해야 아, 조상님이 날 계속 지켜주실 거 아니냐.
<laughs> 참나.
그렇게 조상님의 은혜를 갚고 또 덕을 쌓기로 결심을 했다는군요.
저는 지금껏 살면서 밥집을 가잖아요. 밥 먹으러 가는 데서는 정말 제가 다 내려고 막 억지로 애를 쓰고 그러는 편이에요, 사실. 어, 제가 살면서 덕을 쌓는 일이라면 밥 사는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디 뭐 기부하거나 뭐 돈도 없지만 돈이 있어야 뭘 기부를 하지. <laughs> 할아버님 생각하면 뭐 덕분에 지금까지 잘 살고 있고 어, 또 앞으로도 도울 일이 많이 있으실 건데 제가, 제가 가서 제가 이제 이 이승에서 삶을 마치면 가서 효도를 많이 할 테니까 <laughs> 여기 있을 동안은 저를 좀 잘 봐주셨으면, 네, 그런 바람이죠.